뭐야?
왜? 왜 또 그렇게 띄어졌어?
헐. 이거 누가 이렇게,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네가 왠지 홍순주가 의심되는 건 왜이지? 어, 이걸 얼마 전에 바꿨지.
아니야. 그렇게 띄어졌었어. 띄어져서 바꾸는 거야.
그러니까 의심되는 게 아니라 확실하구만. 그럼 이게 이렇게 띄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. 부러진 거 아니야 지금. 아 진짜. 이 봐봐.
아니, 내 차에서 빼, 빼올 때도 그랬다니까?
그러니까 그때 잘못 뺀 거네. 뺄 때.
무슨 나는 뭐 마이너스 손이니?
음. 아니 지금 자기가 했다고 지금 시인했잖아.
그 전에 그렇게 된 거 아니야?
그럼 빨간 건 그랬어?
아니?
아, 빨간 건 안 그러잖아.
그러니까 똑같이 내가 뺐는데 왜 그러냐고.
네 차에 달려있던 게 이렇게 됐으면은 내 탓이니? 누구의 잘못일까?
그럼 이거 재활용 못 써?
뭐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걸쳐놓으면 뭐 그냥 쓰는 거겠지 뭐.
카드 자기가 갖고 있지?
무슨 카드?
하나 카드?
아니?
나 어제 안 줬어.
그래? 그럼 주머니에 있나? 여기 있나? 참 빨리 두게 하네. <laughs> 어디 뒀는지 모르겠는데?
어제 기름 넣고 어쨌네? 어제 뭐 입었어?
기름 넣고 이거 입었지. 기름 넣고 차에 두고 왔나 보네 그럼.
이, 여기 있는데? 차?
여기 있다고?
아니, 차가 이건데?
아니 그러니까 집에 두고 왔나 보네. 아니 씨, 그거를
그 카드 쓸 일은 없어?
뭘 쓸 일이 왜 없어. 가서 카드 안 쓸 거야? 밥 먹고 이럴 때?
아이나비에서 오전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.
써야지. 근데 아마 그런 건 언니가 쓸 것 같아. 언니가 그런 카드 실적이 필요하니까. 나머, 지금부터 쓰는 건 언니가 하고 정산하면 될 것 같긴 해.
아니 뭐 그런 건 좀 출발하기 전에 물어보든가. 이씨.
내가 어, 어제 물어본다는 게 깜빡했어. 어제 계산도 자기가 했잖아, 이마트에서. 그치?
음.
그리고 자기가 기름 넣었지. 그리고 나한테 안 줬지.
그리고 아마 저
어, 여기 있네?
이런 씨. 지가 지갑에다 짱 박아놓고 또 누굴 탓하는 거야 이거 씨. 아 진짜 이제 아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거짓말이야 이제. 아 불은 끄고 왔니?
아, 불 끄고 왔어.
아 못 믿겠어. 이박 삼 일 후에 이박 삼 일 후에 가보면 꺼져 있어 저기.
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거짓말이야. 자기가 내 뒤에 나왔잖아.
뭔 소리야. <laughs>
내, 나, 나 지켜보고 있다가 나왔잖아.
지켜봤을 땐 껐고, 왜 음식물 쓰레기 한다고 또, 또 들어가서 또 뭐 하고 왔잖아.
그래, 나 그 다음엔 안 들어갔잖아. 음식물 쓰레기만 갖고 나왔어.
부엌이나 그러면은 가스라든가 부엌 불이라든가 뭐 이런 거. 모르지. 기억 안 나지?
아니, 그건 다 껐어.
이박 삼 일 후에 가보면 알겠지. 뭐야, 우리는 어떻게 그럼 식당으로 바로 가?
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. 제한 높이 사 점 오
어,
아니면은 휴게소를 가?
미터입니다.
우리도. 휴게소 지금 갈 필요 있어?
쟤네, 쟤네한테 물어보자. 쟤네 쉬 한번 해라.
쟤네 씨 간다 그러면은 왜 물어보냐는 식으로 당연히 간다고 하겠지. 왜 물어보?
아니, 지금 거기까지가 얼마나 남았는데.
어디?
우선 가는 대로 가봐.
음식점? 음식 거기 피닉스 힙합 앞에?
어.
한 오십 분 남았어.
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
속도가 또 지금 슬슬 붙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.